네, 안녕하세요. 조이풀 그룹에서 사업하고 있는 장진영입니다. 저는 뉴스킨을 만나기 전에 대학병원 간호사로 또 산모님과 아이를 케어하는 산후케어 업체를 운영하면서 총 간호 직종으로만 십칠 년간 근무를 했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지 만 삼 년 차가 되었고요. 이제 사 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뉴스킨의 수익 구조에 매료가 돼서 사업을 시작했지만 현재는 든든한 회사 그리고 제품, 저희 조이풀 그룹과 함께하며 그 문화와 사람들을 통해 뉴스킨의 가치를 더 깊고 올바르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온, 오프 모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참여하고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어, 신규 소비자를 찾고 또 그 안에서 신규 비에이를 찾고 있고요. 그리고 정기적인 미팅이라던가 케어를 통해서 기존 고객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저희 파트너 사장님과 같이 어, 우연히 소개를 받게 된 분께 제품 컨설팅을 해드리고 왔고요. 방금 전에도 제가 지금 이 년째 어, 사업을 함께하고 싶은 분께 또 신보상을 알렸거든요. 그래서 삼월 달에 지금 랠리에 초대를 한 상태이고요. 오후에도 파트너 사장님의 소비자를 함께 케어해드리고 약속을 했거든요. 다양한 형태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어, 하면서 우리 신보상에 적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사업의 문턱을 조금 낮추면서 건강한 사업자를 배출할 수 있겠다는 그런 기대감이 너무나 가슴 설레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리드 보너스에 매료가 돼서 사업을 시작했지만 리드 보너스 가기까지는 어느 정도 일정한 어떤 내공과 시간이 필요했지만 그 문턱을 좁혀서 어떤 사다리 연결을 할 수 있는 셀링과 referring 보너스가 생기면서 정말 이 사업을 튼튼하고 견고하게 그 네트를 짜면서 내가 사업을 진행할 수 있겠구나. 정말 내가 이 신보상을 가지고 어, 내가 뉴스킨 사업에 날개를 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신보상이 오기 전에 우선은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에게는 신규 멤버였습니다. 그래서 신규 멤버를 최대한 많이 확장을 하고 또 소개를 받아 빠르게 협업을 해서 후원을 받고 이렇게 좋은 신보상을 많은 분들에게 알려서 결국은 사업을 전개할 파트너를 찾는 것, 그것에 집중했습니다. 즉각적으로 현실적으로 내가 열심히 일한 것에 대한 보상을 받는 것, 주어지는 것, 그게 현장에서 뛰는 리더들이 가장 동기부여가 되고 에너지를 높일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신보상은 즉각적으로 내가 셀링과 referring을 통해서 내 보상도 만족할 수 있고 유통망을 또 단단하게 펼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신보상이 나오기 전에 sharing과 빌딩과 리딩이 있었지만 저는 쉐어와 빌딩보다 리딩에 굉장히 포커스를 뒀던 사업자였습니다.
그래서 즉각적인 보상보다 먼 미래를 더 바라보면서 사업을 진행했었는데요. 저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어, 뚜벅뚜벅 그 사업을 진행할 수 있었지만 지금 막 비알이 되신 분들은 또 그분들이 이 사업을 이해하고 또 사업을 전개하고 또 역량을 또 갖춰가면서 리드 보너스까지 그 성과를 내기까지에는 짧지 않은 시간이 소요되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협업을 통한 합리적인 보상과 그 안에서 건강한 사업자를 찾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충분한 제품 경험을 통해서 그분이 매니아가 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 안에서 빠르게 이 차 소비가 나면 또 함께하는 스폰서와 또 협업을 통해서 그분을 또 매니아로 만들거나 아니면 사업을 알아볼 수 있는 물꼬를 틀 수 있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협업을 통한 즉각적인 보상, 그리고 그 안에서 건강한 비알 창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충분한 제품 경험을 통해서 내가 먼저 매니아가 되고 또 그로 인한 확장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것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affiliator로서 충분한 어떤 경험을 통해서 그 사업의 문턱이 자연스럽게 낮아지는 것, 그런 것들이 가장 확장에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마인드 삼백육십이 들어왔을 때 자녀를 양육하는 어머님이 계셨어요. 아이를 위해서 마인드 삼백육십을 삼 개월치를 구입하셔가지고 케어를 했고, 그 후에 주변에 있는 어머, 엄마들께서 제품 체험을 위해 소개가 굉장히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보상에 대해서 다 안내를 드리고 비에이로 전환을 해서 지금도 꾸준하게 소개를 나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또 한 케이스는 비알이셨다가 현재는 제품만 매니아로서 사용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제가 신보상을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니 제품 경험을 하고 다이어트를 해서 주변에 소개를 해서 건강한 비에이로 지금 전환을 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신규 멤버와 또 신규 비에이를 찾고 있는 현장에서 뛰는 사업자들에게 굉장히 큰 에너지와 동기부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전개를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신보상이 selling, referring, building, 리딩 보너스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 referring은 완전히 없던 게 새로 생긴 거잖아요. 신보상을 가지고 제 사업에도 날개를 달아서 훨훨 날아가고 싶거든요. 상반기에 이비에이를 목표하고 있고요. 프리즘 아이오도 제 손에 거머쥐어서 정말 힘찬 도약을 너무 하고 싶습니다.